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최정 선수와 천하오 선수의 대결인데요. 천하오 선수는 정말 꾸준한 기사죠. 몇 년째 중국 갑조리그에 출전하면서 나쁘지 않은 성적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과연 최정 9단이 천하오 6단을 맞아서 어떤 내용을 보여줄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흑이 천하오 선수고요. 백이 최정 선수입니다. 초반은 역시 3-3이고요. 여기서 백은 손을 빼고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천하오 선수는 이렇게 지키는데 요런 장면에서 백이 손 뺐을 때 그냥 이으시면 안 됩니다. 조금이라도 손해예요. 왜냐면 백이 이쪽 나르자를 갔을 때 생각보다 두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받아주기에는 지금 백도 이렇게 세력을 쌓아서 만족스럽고요. 그렇다고 손을 빼자니 나르자가 너무 아프죠. 나중에 이렇게 젖혀있는 곳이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마늘모를 선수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지킨다면 백이 나르자를 두고 또 나르자를 두더라도 전혀 아프지가 않죠. 선수로 드는 곳이 없기 때문에 이런 모양에서는 마늘모로 받아두셔야 되고요. 이곳으로 다가왔습니다. 최정 선수 2수, 조훈현 구단이 굉장히 애용하는 수인데요. 최정 선수가 인공지능 시대에 걸맞지 않게 고전적인 수를 들고 왔습니다. 물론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5대5의 진행입니다. 천하오 선수는 대세점을 차지하고 최정 9단 받아두고요. 나르자를 걸치니까 역시 나르자를 걸칩니다. 만약에 받아주면 천하오는 여기를 계속 두지 않을 거예요. 우변 쪽으로 손을 돌려서 우변도 두고 좌변도 두는 모양을 만들었을 겁니다. 최정 선수가 반발을 했고요. 요즘 이런 모양에서 이렇게 어깨 짚는 수는 거의 두지 않아요. 실리를 빼앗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행되면 백이 껍데기만 남을 수가 있죠. 집으로는 하나도 이득을 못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가오는 수가 많이 나오고요. 이쪽을 나르자로 이번에는 양걸침을 선택합니다. 아직까지는 초반에 독특한 수는 몇 개 있었지만 그래도 호각의 진행입니다. 5대5의 진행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최정 선수는 왼쪽을 붙였고 이렇게 또 한 번 정석 진행인데요. 여기서 천하오 선수의 선택이죠. 이렇게 마늘모로 가는 수가 가장 많이 나오고요. 두 칸도 가능하고 나르자나 아니면 이 한 칸도 가능합니다. 모든 수가 가능한데요. 백은 여기서 흑을 공격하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실전에 이렇게 마늘모로 가니까 한 칸 교환을 해주죠. 이런 교환을 하면서 백도 안정을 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교환을 해놓고 날일자로 눌러갔는데 지금부터 싸움이 시작이 됩니다. 현재 형세는 흑이 반집 정도 좋다고 해요. 아무래도 우하귀 정석에서 옛날 정석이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백보다 흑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백이 이곳으로 눌렀을 때 인공지능은 그냥 받으라고 해요. 이렇게 받아준다면 실리로는 흑이 월등하게 앞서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우변 모양만 잘 견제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거죠. 백이 이 정도 벌려갈 수는 있는데요. 흑도 이렇게 흠집을 낼 수도 있고 이런 데 붙이면서 실리로 이득 보고요. 뻗을 때 직접적으로 타개하면서 올인 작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돌 생각보다 안 잡히는 게 끼워가는 맛도 있고요. 이곳을 밀어서 타개를 하더라도 백이 상당히 떨리는 진행입니다. 하지만 실전에는 여기 하나 붙여놓고 끊어가면서 천하오 선수 반발을 해요. 아무래도 최정 구단이 이쪽 눌러가는 게 의도기 때문에 의도를 거스른 수인데요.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바둑은 백의 흐름으로 순식간에 바뀌었습니다. 이쪽을 붙이고 마늘모로 나갔고요. 천하오 선수는 이수의 매력을 느끼고 둔 건데 지금은 붙여서 그렇게 좋은 모양이 아닙니다. 나중에 이렇게 들여다보면 맛이 남아있긴 하죠. 지금은 이쪽 이어서 버틸 수 있습니다. 젖히더라도 잇고 나와서 끊는다면 지금은 백의 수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흑이 위험하지만 만약에 이런 식으로 돌이 와있다 싶으면 이런 수 노릴 수가 있죠. 하지만 이 수가 생각보다 별게 없는 게 이렇게 두 점을 주고 나면 실리적으로 얻어낸 것은 지금 한 8집밖에 안 됩니다. 반면에 흑의 수가 너무 많이 투자돼 있기 때문에 이 두 점 얻는 거 생각보다 작았어요. 그러니까 천하오 선수도 이 두 점 쪽을 공략할 수 없고 중앙 쪽으로 나가게 되었고요. 최정 구단이 하나 나가놓고 이쪽을 치받아서 받았는데 이 수는 이제 아까보다 요석이 되었다는 이야기죠. 보시면 아까 상황으로 돌려서 이쪽을 그냥 한 칸 뛰고 이렇게 막는 진행이라면 여기를 잡혀줘도 상변 쪽을 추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흑이 상변 쪽에 나갔기 때문에 백이 중앙 쪽으로 한 발을 먼저 나갈 수가 있었죠. 중앙 쪽으로 한 발이 먼저 나가 있으면 공격하기가 수월하다는 이야기고요. 정확한 판단이었습니다. 이게 한 끗 차이로 요석과 패석이 갈렸는데 역시 최정 선수는 전투의 강점을 갖고 있어서 이런 것을 놓치지가 않습니다.
천하오 선수 그래서 이곳으로 나갔는데 이수가 너무 느슨했어요. 이수로는 여기를 아예 받아두던가 아니면 날일자는 갔어야 됩니다. 지금 이쪽을 끊어갈 수가 있긴 한데요. 이렇게 치받아서 끊는다면 흑도 충분히 싸울 수 있었습니다. 여기를 안 받을 순 없어요. 여기를 하나 받아줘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되면 단수 치고 씌워가는 수를 노리면서 행마를 할 수가 있었어요. 지금은 백이 굉장히 곤란하죠. 그런데 이 수는 너무 소극적인 게 백이 선수로 중앙 쪽을 나갈 수가 있고요. 흑이 받아줄 때 이 자리를 차지하니까 확실히 백한테 흐름이 넘어왔어요. 아까 만약에 이수로 날일자를 뒀다면 백이 후수로 나가야 되는데 그때 흑이 이 자리를 둔다면 그래도 백이 유리한 싸움이지만 아직까지는 팽팽한 싸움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전에는 백이 확실히 선수를 뽑고 이 자리를 가니까 전투의 급소를 차지해서 최정 선수 유리합니다. 이수 당연히 인공지능의 추천수입니다. 최정 선수가 이쪽으로 한 칸 뛰자 천하오 선수는 귀를 막아갔는데 이수도 의문수였어요. 일단 이곳을 막고 뒀어야죠. 보시면 여기를 막으면 2, 3, 3이 신경 쓰였던 건데 기분 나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뒤로 받아주면서 안에서 자체 내에서 살아야 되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실전에는 여기 실리를 조금 더 챙기다가 이쪽을 밀렸어요. 여기를 막으려면 여기 들여다보는 수가 너무 신경 쓰이죠? 그 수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최정 선수가 더욱더 유리해졌어요. 물론 당장 끊어가는 수는 이렇게 끼워가는 수가 있습니다. 뻗었고 그 다음에 끊어간다면 오히려 이거는 백이 곤란할 수가 있는데 성동격서의 이 끊음이 좋은 수였습니다. 아주 좋은 타이밍이었어요. 평소 같으면 대약수인데 지금은 이쪽 단수도 선수고 이런 식으로 씌워가도 기분이 좋죠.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이제는 끊어서 흑이 아예 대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뒤로 가야 되는데 일단 상당한 이득을 봤어요. 이제는 백이 확실히 유리하고요. 여기서 백이 이곳만 지켜둬도 확실히 유리한데 결정타가 나옵니다. 엄청나게 좋은 묘수 한 방으로 이 바둑을 끝냅니다. 여기서 이곳을 가만히 치중 가는 수가 최정 선수의 승착이고요. 엄청난 묘수였어요. 일단 이곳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여기 막으면 백이 이쪽으로 둡니다. 그러면 흑이 두기가 어려운 게 이쪽을 또 한 번 잡기에는 중앙 쪽을 뚫리고요. 그렇다고 중앙 쪽을 받기에는 이 치중가농 교환이 엄청나게 이득입니다. 만약에 이수로 그냥 이쪽을 받았다면 이을 때 치중 가면 당연히 이쪽으로 막겠죠. 여기 상변 쪽의 백돌도 그래도 아직까지는 미생이기 때문에 이곳으로 막는 수가 당연합니다. 거기다가 여기를 젖히고 뻗는 수까지 선수여서 지금 이쪽 들여다보면서 넘어가자고 하는 맛도 남겨두고 있어요. 만약에 끊으면 또 들여다보겠다 그런 의도죠. 그런데 여기를 먼저 두니까 이쪽을 둘 수가 없는 모양입니다. 여기를 실전에 둬야 되는데 여기 뒀죠. 이때 백이 여기를 막아버리니까 흑이 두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살기에는 너무 옹졸한 모양이죠. 그래서 이곳을 끊어서 버텨갔는데 이 장면에서 이 들여다본 수가 말을 합니다. 여기를 넘어가 버리니까 이 들여다본 수로 백이 살았어요. 지금 이 치중수 한 수로 천하오 선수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천하오 선수가 응수타진하고 이 다음에 행마를 할 수가 없어요. 여기를 그냥 받아주기에는 다선수 해놓고 중앙 쪽으로 행마해도 되고요. 이 정도로 행마해도 굉장히 곤란하고요. 그냥 여기 뻗어서 살아도 지금 실리적으로 이득을 봤죠. 흑이 한 집도 안 나 있습니다. 치받아서 연결해야 되는데 호구 친다면 이 흑돌 굉장히 위험해 보이죠. 그래서 천하오 선수는 여기서 이곳을 살기도 그렇고 중앙 쪽을 나가기에도 이번에는 이쪽 젖히면 깔끔하게 좌상귀가 잡혔습니다. 대책이 없어요. 그러면 바둑이 불리하면 던지던가 해야 되는데 여기서 두지를 않습니다. 천하오 선수 시간패를 했는데 시간패면 그래도 조금 마음이 위로되나요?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이렇게 중국 기사들 사이에서 바둑이 불리하면 그냥 안 두고 시간패를 하는 사람이 꽤 많은데 이런 매너는 좀 고쳐줬으면 합니다. 아무튼 80수 만에 최정 9단이 중국 갑조리그 천하오 6단을 꺾은 바둑인데요. 여기 끊는 성동격사의 묘수 대단했죠. 이쪽을 끊는 수부터 시작해서 기회를 잡아가니까 최정 선수 무섭게 몰아쳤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들여다보는 신의 한 수로 바둑을 끝냈습니다. 오늘 내용 정말 좋았죠? 최정 9단이 확실히 전투 바둑으로 짜이면 바둑 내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과연 최정 9단 지난 삼성화재배처럼 세계대회에서 또 한 번 이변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람이었습니다.